안녕하세요. 이리스타로입니다. 오늘은 11월 18일 월요일입니다. 11월 셋째 주가 또 시작이 되었습니다. 예, 이번 한 주도 또 잘 보내시고요. 오늘부터 날씨가 또 굉장히 추워진다고 하지 않습니까? 건강관리 각별히 잘 하시고요. 오늘도 또 편안한 하루, 마음에 여유 있는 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용띠, 토끼띠, 범띠, 소띠, 쥐띠, 돼지띠, 개띠, 닭띠, 원숭이띠, 양띠, 말띠, 뱀띠님까지입니다. 오늘 용띠님들의 메시지 Queen of Sword 카드입니다. 내 자신에게 냉정한 하루가 되시라고 합니다. 나에게, 누군가에게, 대상에게, 일에 있어 냉정하는 거가 아니고요. 나에게, 내 자신에게, 내 가슴에게 나는 냉철해야 돼, 독해야 돼, 냉정하게 마음을 먹으십시오. 그동안도 그렇게 많이 해오신 분들 있을 겁니다. 아직은 내가 감정에 이끌려서, 정에 이끌려서 무언가 행동 판단하는 거 안 되고요. 오늘은 냉철한, 냉정한 내 자신의 채찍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토끼띠님들, 마음이 폭풍 속이래요. 아직 마음이 불편합니다. 그런데 이거 현재 힘든 것보다 과거에 힘들었던 거가 아직 정리가 안 돼, 마무리가 안 돼, 그거로 스트레스 받는 건데요. 이건 시간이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해결이 됩니다. 너무 이 일 가지고 머리 아파하지 마시고 스트레스 받지 마십시오. <coughs> 죄송합니다. 토끼띠님들 지금 하실 거 다 했습니다. 아마 현실적인 거, 미래지향적인 거는 잘 되고 있을 겁니다. 해결 안 돼 머리 아픈 것들, 이제 내가 할 수 있는 거 없어요. 시간이 지나가면 다 해결이 되니까 너무 마음 쓰고 힘들어하지 마시라는 거죠. 예, 그리고 범띠님들, 누군가 내 마음을 아프게 해서 지금 내 마음이 너무 아프대요. 과거에 아니면 또 지금도 누군가 아프게 할 수가 있겠죠. 그로 인해 또 나는 상처를 많이 받고 속상하다는 건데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고 했습니다. 마음 아파하지 마시라는 거죠. 내 마음 아프게 하는 사람들요, 잘 지내고 있습니다. 예, 심장이 없는 도사가 되라. 마음 아파하지 마시고 오늘 좀 마음의 상처들, 아픈 것들 좀 훌훌 털어버리시고요. 내 건강을 생각하고 나를 생각해서 이 아픈 마음들이 쉽게 가시진 않습니다. 예, 그렇지만 또 내 스스로 내가 내 건강을 위해서 나 자신을 위해서 노력해야 되겠죠. 소띠님들 좀 동굴 안에 갇혀있는 <coughs> 죄송합니다. 답답한 느낌이 들 수가 있대요. 나는 지금 좀 뭔가 막 활기차게 뭔가 열정적으로 일을 행하고 싶은데 예, 뭔가 딱딱딱 자꾸 막혀서 예, 뭔가 이렇게 뚫리지 않는 그런 상황들. 그런데 이유가 다 있을 겁니다. 아직은 잠시 좀 움츠려 있는 거죠. 내가 능력이 없어서도 아니고 뭔가 지금 상황이 예, 현실적인 어떤 상황들이 조금은 잠시 움츠려 있다가 예, 움직이시라는 거죠. 지금 답답함을 밖에서 자꾸 어떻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래, 조용히 좀 시간을 보내자. 이때는 내 어떤 내면의 자기 개발, 자기 자아 성찰 이렇게 조용한 시간을 보내시다 보면 이 답답한 시간도 자연스럽게 예, 또 이제 이렇게 승화가 돼가니까요. 이 답답함을 너무 거기에 몰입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쥐띠님들 기도 수행 카드입니다. 오늘은 기도하고 수행하고 마음을 잘 다스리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재 하고 있는 일 그냥 조용히 해나가는 거죠. 이때는 새로운 변화, 어떤 새로운 또 외부적인 뭐 막 모임, 운동 이런 거보다는 나 혼자 무언가 하는 거가 좋아요. 예, 자기 개발을 위해서 공부를 하시거나 무언가 하고 있는 일에 좀 더 집중하시거나 또 아니면 기도하고 수행하고 내 마음을 잘 자기 자아성찰하고 다스리라는 거죠. 그 시간이 지나가면 내가 원하는 거는 점차적으로 자연스럽게 잘 이루어져 가고 있습니다. 돼지띠님들 심리적으로 마음에서 미세한 갈등이 생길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갈등은 한번 생기면 커집니다. 그래서 조그만 했던 불씨가 그냥 확 이렇게 타오를 수가 있죠. 그래서 마음에서 어떠한 갈등이 생긴다면 이 갈등을 싹둑 잘라서 바로 긍정의 메시지로 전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음에서 일어나는 갈등들 예, 만들지 마시라는 거죠. 개띠님들 오늘 부정적인 생각이 쓸데없는 생각이 마음에서 자꾸 들 수가 있대요. 아, 뭔가 안 되면 어떡하지? 불안한 생각들. 예, 그런데 이런 생각에 끌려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흐름이 그렇죠. 흐름이 나를 자꾸 부정적인 생각, 쓸데없는 생각, 불안한 생각으로 끌고 갈 수가 있는데 거기에 내가 끌려가면 안 됩니다. 오늘은 자꾸요, 부정적인 생각이 들면 그걸 바로 긍정의 생각으로 밝게 밝게 전환하시는 거가 좋고 또 내 주위에 어떤 자꾸 부정적인 얘기만 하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그런 사람들은 오늘 만나지 않은 거가 좋겠죠. 닭띠님들, 예, 닭띠님들께서는 오늘 마음에서 사랑의 감정이, 예, 유한 감정이 좀 마음이 편해지고 부드러워지는 그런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처리, 대인관계적인 거 너무 딱딱딱 냉정하게 하시는 것보다는 좀 더 감정에 치우쳐서 예, 유하게 부드럽게 하시는 거가 닭띠님들에게는 또 마음도 편안하고요. 이제 또 이게 마음에 사랑의 감정이 이렇게 생긴다는 거는 내 마음이 그만큼 또 조금 여유가 생긴다는 거니까 그만큼 또 마음도 편안해진다는 거죠. 원숭이 띠님들 근면 성실, 오늘은 아주 성실하게 주어진 작실하게 일 해오시고 갑니다. 예, 밑에 금전이 많이 쌓여 있죠. 그동안에는 약간 불필요한 지출이 나가지 않았을까. 나는 돈 많이 모았는데 다 어디로 가버리고 없어. 내가 노력한 결실은 다 어디로 갔을까? 이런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아닙니다. 원숭이띠님들께서 그동안 노력해 오셨던 거 지금 진행하고 있는 거죠. 그 결실이 다 쌓여서 이후에는 그 금전의 결실과 일의 결실과 무언가 풍요가 나에게 가득 안겨주는 거가 있습니다. 지금 오늘도 성실하게 주어진 일 그냥 묵묵히 해나가시는 겁니다. 양띠님들, 나 자신에게 하고 있는 일에 집중 투자하시라고 합니다. 지금도 하고 계신 일 뭐 다 잘하고 계십니다. 그런데 약간 침체기 좀 이렇게 됐던 분들, 일에 조금 의욕이 열정이 없었던 분들, 오늘은 좀 더 일에 집중 몰입해서요. 어떤 일에 좀 더 내가 최선을 다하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집중력을 내 스스로 내가 내 일에 에너지를 상승 효과로 올려야 됩니다. 분명히 지금 하고 계신 일, 양띠님들 일 이후에 좋은 소식으로 전해져 오는 거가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무언가 많은 뭐 재투자 이런 거가 아니죠. 하고 있는 일, 잘하고 있는 일에 좀 더 집중과 열정을 가지시라는 거죠. 말띠님들, 오늘 금전 굉장히 희망적입니다. 말띠님들에게는 내 주위에 금전이 가득 깔려서 금전적인 희망적인 소식들이 많이 들려오지 않을까 합니다. 그리고 지금 뭐 금전을 융통해야 되는 분들 아마 금전적인 그런 융통의 흐름도 좋을 겁니다. 내가 능력이 갖추어져 있고 지금 내가 잘하고 있기 때문에 금전적인 희망이 내 주위에 가득하시다고 하니까요. 예, 좋습니다. 뱀띠님들, 뱀띠님들에게 목돈이 들어올 수 있대요. 어제도 이 카드였던 것 같은데 목돈이 들어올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어쨌든 뱀띠님들에게 금전에 좋은 목돈이 또 확 들어와서 우리 뱀띠님들 기쁜 일, 좋은 일, 금전에 또 행복한 일이 가득했으면 합니다. 예, 그럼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를 보겠습니다. 오늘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과 조언의 메시지. 행운의 메시지는 오늘 감정의 절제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제까지는 내가 그래도 감정 절제를 잘 해왔는데 오늘 흐름이 이 주위에서 나 감정을 또 건드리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죠. 그럴수록 내가 감정 컨트롤을 잘 하시라는 겁니다. 감정의 기복이 좀 생길 수도 있고 감정이 좀 이랬다 저랬다 할 수도 있는 부분인데 내가 그걸 딱 붙들어 매고요. 아, 오늘 내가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내 감정에 내가 흔들리지 않는 냉정하고 냉철한 하루 되셔야 내가 감정적인 기복이 없고 그 감정에 내가 절제를 더 잘 해야만 내가 또 속상한 일도 생기지 않고 또 후회하지 않는 판단도 될 것 같습니다. 조언의 메시지 전차 카드입니다. 지금 뭔가 결정할 일이 선택할 일이 있다면 고민을 많이 하시는 분들, 아 이거 선택할까 저거 선택할까 고민하신 분들 너무 이거다 저거다 단정 짓지 마시고요. 지금 하시고 있는 그 상황들 그냥 해나가십시오. 묵묵히 그냥 해나가면 됩니다. 어쩔 수 없는 상황인 거거든요, 그거는. 근데 결과적으로 결론은 무조건 좋아요. 지금 내가 결정할 거 안 해도 됩니다. 이 시간을 그냥 다 해나가는 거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그냥 현실에 주어진 그 상황을 나에게 비추어서 그냥 해나가다 보시면 예, 뭔가 그 길이 흐름이 다 나에게 좋은 흐름으로 올 거고요. 결과적으로 어떤 길을 가던 어떤 선택을 하던 또 지금 양쪽 일을 다 가지고 가던 결과는 모두 나에게 좋은 결과로 오니까요. 이 결정할 순간 어떤 기로에서 너무 고민해서 극단적으로 예, 단정적으로 안 하시고 예, 그냥 무던하게 그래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내 주어진 현실에 그냥 이렇게 되는 대로 움직여 보자. 그 결론은 다 좋은 결론으로 갈 겁니다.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늘 편안하시고 오늘도 행복한 좋은 일이 가득 하시길 바라고요. 아프신 분들도 빨리 쾌유되시길 바라고 원하시는 모든 일 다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리스 두 손 모아 늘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이게 왜 안 돼요? <laughs> 이게 잘 안 먹히나 봐. 아이고.